안녕하세요. 안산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세발 인라인 스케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오십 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먼저 잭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잭은 이제 어, 세발 인라인 스케이트를 갖고 싶었습니다. 어, 말하자면 세발 인라인 스케이트를 너무나도 갖고 싶었는데 잭의 다, 베스트 프렌드 베프인 플래시도 인라인 스케이트를 너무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각자의 방법으로 돈을 모아서 사기로 했는데 잭은 이제 세, 세차를 하고 깡통 줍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정도 모았고요. 한 학교에 갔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 갔는데 플래시가 학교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했는데 플래시는 어 이제 다른 돈을 벌다가 내가 강도를 잡았어요 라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말이 이래저래 돌아가다 보니까 자기가 됐다고 소, 자기가 소매치기가 된 버려가지고 진짜 그러진 않았지만 누명을 쓰게 돼가지고 감옥에 가가지고 며칠 동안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오자마자 바로 어, 얘네들이 원한 건 새 바퀴가 달, 지금 얘네들은 네 바, 네 개, 바퀴가 네 개거든요. 세 개, 바퀴 세 개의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음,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살 수가 없자. 그래가지고 스케이트, 네발 스케이트가 또 싼가요? 어, 일단 얘네들한테 있는 걸로 한 짝 스케이트는 버리고, 어, 둘 다 스케이트가 한, 있으니까 어, 플래시 스케이트보드 한 짝을 버리고 중간 스-, 아, 그냥 한쪽은 큰 스포, 아니, 세 개, 세 짝을 갖고 있어가지고 다리를 모으고 이쪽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스케이트를 이렇게 타고 이렇게 이렇게 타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꿈을 이루고 이 잭과 플래시는 음, 치, 감옥에 가가지고 친구 사이가 안 좋아졌다가 친구 사이가 좀 더 좋아지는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건 첫 번째, 잭이 세차를 했다는 것이고요. 둘째, 플래시가 감옥에 갔다는 것입니다. 누명 써서. 느낀 점은 첫 번째, 어, 이 세발 인라인 스케이트가 좀 어, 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둘째, 감옥에 가가지고 억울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음, 왜, 왜 세발 인라인 스케이트를 그렇게 타고 싶었는지 궁금합니다. 둘째, 어, 어떤 소매치기를 어쩌다가 잡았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도 이렇게 꾸준히 노력해야겠습니다. 원하는 게 있으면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 여러분도 세발 인라인 스케이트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이 두 친구가 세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